안녕하십니까. 명품 고기마루 이대입니다. 자, 오늘도 즐거운 하루가 시작됐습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또 투뿔짜리 등심이 입고됐습니다. 한우 암소죠. 투뿔입니다. 투뿔. 한번 보시죠. 네, 아주 좋습니다. 살치 쪽이죠. 네, 요쪽 부위가 이제 꽃등심 부위가 되겠고요. 뭐 기본적으로 투뿔이니까 아주 기가 막힐 것 같습니다. 이쪽은 이제 채끝 쪽인데 또 카메라에 제대로 표현이 안 됩니다. 지금 육안으로 봐서는 아주 채끝 쪽인데도 마블링이 아주 기가 막히게 살아 있습니다. 한 며칠 숙성하면 예, 끝내줄 것 같습니다. 이런 것도 무조건 무줘야 됩니다. 예. 투뿔짜리는 사실 수도권 쪽에서는 거의 잡기가 힘들거든요. 예, 힘듭니다. 거세도 아니고 저희는 무조건 암소만 씁니다. 암소. 암소의 투뿔짜리입니다. 아주 기가 막힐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. 손질해서 또 소분해 가지고 다시 한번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한우 암소 투뿔짜리 등심 해체 작업이 끝났습니다. 역시 이거 육안보다 카메라가 표현이 확실히 안 되는데 진짜 끝내줍니다. 오늘 오랜만에 또 투뿔이 들어왔는데 지금 막 작업해서 이 정도면요, 거의 이거는 뭐 한 며칠만 숙성했다면 끝납니다. 끝나. 예, 아주 좋습니다. 요 등심이고요. 그 다음 살치, 나머지들은 이제 국거리로 다 사용하게 될 겁니다. 예, 말하는 얘는 이제 전에 한번 설명드렸지만 위쪽에 보통 수도권 쪽에는 위에 질긴 부위, 이 부위도 최대한 구입감으로 많이 빼는데, 저는 질긴 부위 요 부위는 아예 말아서 얇게 쳐가지고 샤브용으로 사용을 많이 하거든요. 예, 오리지널 등심입니다. 넙떡한 거 그런 거 없죠. 아마 요런 형태는 진짜 고급 식육식당에나 가야 이런 형태로 이제 작업 스펙을 뽑거든요. 기가 막힙니다. 예. 마블링 아주 죽입니다. 이런 거는 무조건 무줘야 됩니다. 예. 기분 좋은 한우 암소 투뿔짜리 작업을 다 끝냈고요. 아주 좋습니다. 숙성 조금만 며칠만 시키면 아마 살살 녹을 것 같습니다. 얼른 서둘러서 예약 주문 주십시오. 예. 기가 막힙니다. 이상 명품 고기마루 이대였습니다.